네, 오늘 일월 이십일 오후 여덟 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자, 오늘 가격 비트코인, 어, 십만 팔천 불 정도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여섯 시쯤인 것 같아요. 여섯 시쯤 딱 넘어가면서 갑자기 폭락이 쫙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레이딩 봇이 이제 매수를 하지 않고 다시, 어, 상승세로 올라오니까 그제서야 이제 매수를 하면서 또 수익을 발생시켰습니다. 어, 금액이 좀 높아지니까 십만 구천 불, 십만 구천팔백 불까지 올라가니까, 예, 매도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매도를 좀 많이 해서 어제보다 약 한 삼백 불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 삼백 불 정도 오른 것 같고, 어, 지금 거의 뭐 육 개월 새, 어, 최고, 최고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자, 그리고 어제보다 비트코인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죠? 예, 비트코인이 많이 빠졌는데, 어, 수익이 나서 매도를 한 거니까, 어, 펀딩 계정에는 이백십팔 점 이육 불이 모여 있습니다. 네. 와, 한 번에 이제 칠 점 팔 불, 구 불, 야, 좋네요. 이제 상승을 하게 되니까 한번 매매할 때마다 전에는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천 원도 감사합니다 했는데 이제는 오, 어? 그냥 육천 원, 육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야, 이게 오는 금액이 달라지네요. 이게 아주 좋습니다. 어, 오늘까지 백오십구 일째, 어, 누적 수익률은 사십일 점 구삼 퍼센트이고요. 어제 영 점 이육 퍼센트, 어, 영 점 이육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네요. 평균 수익률하고 비슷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음, 이게 뭐 복리로 계속 돌리니까, 어, 만 몇천 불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하루에 뭐 삼십 불 내외를 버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이게 어, 매일 버는 게 어려운 거지 하루에 이거 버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벌 때는 뭐 오늘은 좀 수익률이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오늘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어, 내일 보면은 이제 오늘 수익률이 나오겠죠. 오늘은 좀 수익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좋은 날은 이렇게 좋고 안 좋은 날은 이렇게, 어, 안 좋고. 근데 이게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이제 월 평균을 만드는 거고 일 평균을 만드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큰 수익을 바라면서 뭐, 어, 선물 거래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현물에만, 어, 트레이딩을 하면서 만약에 이런 거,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갑자기 이게 하락을 해요. 음, 그러면은 이 선물 거래로 잘못하면 이게 다 청산을 당하거든요. 그럼 없어지는 돈이잖아. 근데 선물이 아니라 현물, 스팟 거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도 다시 재상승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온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지금 보면은 한 번에 뭐 구백 불씩, 천 불씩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막 들어가고 있고 시장이 좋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저는 저의 꿈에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내일도 좋은 수익률 기대해 보겠습니다.